미국이 중앙아시아 전략을 업그레이드해야 된다 하는데, 사실 중앙아시아가 최근에 그래도 몽골 같은 한국형 아파트가 많이 세워지면서 한국에 오히려 중앙아시아에 대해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카자흐스탄 이건 그 회의인데, 미국은 역사적으로 러시아나 중국에 비해 영향력이 훨씬 적었던 유라시아 대륙의 중심부에 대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. 월스트리트저널이 되게 또 그 공격적인 전략 방법을 제시하는데, 미국은 예전에 이제 중앙아시아에 대해 영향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뭐 행동하려 하는데, 카자흐스탄은 러시아 및 중국과 근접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정착하고 불확실한 전후 시대에 모스크바와의 관계를 관리하고 중국과의 경쟁 심화에 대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카자흐스탄은 중동 회랑으로 널리 알려진 카스피해 횡단 국제 운송 회랑을 통해 세계의 경제를 연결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. 아마 그 물류를 중심으로 카자흐스탄의 중앙아시아로 뭐 상대방이 차단을 하면 어쩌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중앙아시아. 사실 미국의 미국이랑 중앙아시아는 약간 서로 연결이 좀 안 되긴 하죠. 뭐 사진도 같이 찍은 적 없는 것 같고, 미국이랑 중앙아시아 분들이랑 뭐 한 게 있나요? 저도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중앙아시아가 옛날에는 다 그 소련의 영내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, 카자흐스탄을 시작으로 이제 조금 미국과 친한 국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움직임인가 보네요. 한국은 오히려 기업들이 먼저 나서서 이 중앙아시아를 구십 년대부터 조금 진출해서 좀 인기가 많다고 들었어요. 한국 기업이나 사람들 같은 경우에.